안녕하십니까, 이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무슨 설명이냐면요, 앞으로 제가 라이브를 할 때 회원제 채팅으로 하려고 합니다. 물론 비판도 많이 받고 저도 손해도 막심하겠지만 꼭 회원제 채팅으로밖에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신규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분에게 영상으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현재 저는 특정되지 않은 사람에게 엄청나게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 방송 방해는 물론 명예훼손을 당하고 있습니다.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방송에 찾아와 허위사실 유포를 하고 있으니 저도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와 우울증, 그리고 정상적인 방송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차단한 계정만 500개가 넘습니다. 며칠 전에 앞으로 태국 방송하기 전까지 1000개 계정을 만들어서 방해한다고 선포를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무시를 하라지만 안 당해본 사람들은 절대 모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멤버십 회원제 채팅으로밖에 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멤버십 회원 가입을 안 해도 방송은 볼 수 있습니다. 채팅만 못 칠 뿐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는 제가 너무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멤버십 회원은 제가 100원으로 설정하고 싶으나 최저 기본이 990원입니다. 저는 멤버십 회원으로 돈 벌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현실, 여러분들의 마지막으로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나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